현장에서의 어떤 그
<clears throat> 사실 이 영화 장르가 제 생각엔 약간 supernatural dark hero 같은데 어, 좀 없는 장르이긴 확실하죠. 근데 그 이게 뭐 어디 가서도 누군가가 페르소나냐고 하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단어인데 사실 제 또래 감독한테 페르소나가 누구냐라고 묻는 거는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왜냐면은 프로세스 자체가 정말 좀 평등해졌고 함께 동의할 수 있으면은 같이 갈 수 있는 건데, 아마 저는 물론 이제 박서준 배우가 갖고 있는 어떤 날카로움과 그리고 이제 어, 외적인 것도 있지만 정의로움, 얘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는 절대 사람들이 설득력이 있다. 그런 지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안성기 선배님이 제일 중요하죠. 왜냐하면 되게 자애로운 사람인데 그걸 어떤 배우가 했을 때는 어, 왜? 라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안성기 선배님이 갖고 계시는 그런 본질적인 자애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신부가 어떤 행동을 이렇게 하더라도, 신부님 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그냥, 그냥 본질적인 설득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